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혁명 21 당원 동지 여러분, 앵그리블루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서울시 지부장을 맡고 있는 이세철입니다. 제가 지부장을 맡게 된 것은 처음 지부장을 맡은 손 지부장님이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지부장직을 그만두고 우리 대표님께서 서울시 지부장을 맡아보라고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때는 제가 회사 일도 바쁘고 자격이 안 된다고 정중히 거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분께서 서울시 지부장을 맡아서 또 몇 개월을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그분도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지부장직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대표님께서 또 전화를 하셔서 서울시 지부장을 맡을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그러면 부족한 점이 많지만 제 힘 닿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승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막중한 중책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황장수 대표님을 알게 된 계기가 저희 시골 친구의 권유로 저기 뉴스 브리핑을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듣게 되었는데, 그때 처음 보고 듣는 순간 다 썩어서 무너져가는 이 나라에 이분이야말로 진정한 애국자고 용기 있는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후로 대표님 방송을 한 개도 안 놓치고 시청했고 앵그리블루 회원으로 홍대 앞 1회 집회 때부터 자원봉사자로 신청하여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집회 때마다 참석하여 저의 미약한 힘이지만 황장수 대표님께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신념으로 집회에 함께 해왔습니다. 저는 원래 어려서부터 내성적인 성격에 언변이 약해서 남들 앞에 잘 나서지 못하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폭망하고 민주주의가 사라지고 전체주의 국가로 가는 이 마당에 쪽팔리는 게 뭐가 있고 내가 못할 게 뭐가 있냐 하는 생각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제가 집회 때마다 무대에 나가서 노래를 한 것은 집회 나오시는 분들을 어떻게 하면 흥을 돋궈주고 그분들을 조금이나마 위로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서 제가 잘할 수 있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제 나이 이제 50 중반인데 처음으로 혁명 21당에 당원으로 가입해서 당원이 되고 서울시 지부장이라는 중책을 맡고 플래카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혁명 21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지금의 대한민국은 풍전등화 앞에 서 있는 아주 위험한 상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순신 장군을 존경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명언이 생각나네요. 사즉생, 생즉사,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혁명 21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황장수 대표님이 죽기를 각오하고 이 부패하고 무능한 좌우 기득권 세력과 맞서 싸운다면 반드시 승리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혁명 21 전 당원이 1인 프랭카드서가 되어서 서포 15조를 국민들에게 알리고 승리하는 그날까지 같이 싸웁시다. 서울시 지역 책임자분들이 지금 한 20분가량 계십니다. 그리고 제가 플랜카드서도 각 지역당 5명 정도씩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제가 아쉽게 생각하는 거는 옛날에 저희가 처음에 홍대 앞에서 앵그리 블루로 집회할 때는 그 많은 사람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때는 한 몇천 명씩 나왔는데 이제 그 당을 만들고 점점 시간이 갈수록 그 옛날에 뵀던 분들이 한 분 한 분 사라지고 안 나오시는 것 같아 아쉽게 생각합니다. 우리 혁명 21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1인 프랭카드서로 지원해 주십시오. 우리 함께 싸웁시다. 함께 투쟁합시다. 혁명 21당 화이팅! 감사합니다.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따따라따라따라 짠짠짠. 아, 당신 못 믿을 사람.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 서는 이 거리 너무너무 추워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나를 미는 땡벌, 혼자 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당신을 사랑해요 땡벌, 당신을 좋아해요 땡벌, 밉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앵그리블루 화이팅!
비리수사 한창인 우리 성열이 가야 해, 가야 해, 우린 가야 해. 정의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나이는 60세, 이름은 성열. 가야 해, 가야 해, 우린 가야 해. 정의 찾아 가야 해. 나이는 60세, 이름은 성열. 감사합니다.